서울 인문역사 기행. 이야기가 있는 서울길. 기미년 서울 만세운동길. 기행 코스. 천구백십구 년 기미년 서울에서 만세운동이 은밀히 준비되는 과정부터 시작하여 마침내 비폭력 만세운동이 펼쳐지고 한성 임시정부가 수립되기까지의 역사 현장을 찾아가는 코스입니다. 독립운동을 준비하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의 사상적 뿌리는 멀리 조선 후기의 실학사상으로 소급될 수 있습니다. 실학사상은 개화사상으로, 그리고 동학혁명, 의병운동, 애국계몽운동으로 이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고취된 민중들의 혁명의식은 조선 왕조의 멸망에도 불구하고 민족 자주 독립국가에 대한 간절한 열망을 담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기름을 부은 것은 미국 대통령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 주창이었습니다. 동학혁명이 실패로 끝나고 극심한 탄압 속에서 제삼 세 교조에 오른 의암 손병희는 천구백오 년 교명을 천도교로 바꾼 다음 이듬해 망명지 일본에서 귀국하였습니다. 이미 국운이 기울어 천구백십 년 한일 합방의 비운을 맞게 되었지만 민족 구원을 위한 주도 면밀한 준비 끝에 삼일 만세운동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손병희는 천도교 교단 내에 민주적인 의사원 제도를 두어 지방대표를 중앙에 상주하게 함으로써 유사시에 대비하고 중앙대교당 신축기금 명목으로 독립자금을 마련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이동에 봉황각 수도원을 짓고 지방대표 사백팔십삼 명을 합숙 수행시켜 정신적인 준비를 갖추게 하고 전국의 교도들을 대상으로 천구백십구 년 일월 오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 사십구 일간 연성기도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처럼 만반의 준비를 갖춘 다음 전 민족의 이름으로 독립운동을 일으킬 방약을 세웠던 것입니다. 독립운동의 움직임은 해외에서 먼저 일어났습니다. 재미동포들은 천구백십팔 년 십이월 일일 재미 한인 전체 대표자 회의를 열고 파리 강화회의에 이승만, 민찬호, 정한경 삼 인을 한국 대표로 보내기로 결의하였습니다. 미국 정부가 여권을 발급해주지 않아 실현되지는 못했습니다.
제일본 조선 유학생 학우회는 조선 독립청년단을 구성하여 천구백십구 년 이팔 독립선언문을 발표하였습니다. 중국에 망명한 애국지사들은 대한청년단의 결정으로 김규식을 파리로, 선우혁을 국내로, 장덕수와 조용훈을 일본으로, 여운형을 만주와 러시아로 파견하였습니다. 국내는 물론 해외 동포까지 일제히 독립운동을 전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해외 독립운동의 움직임은 기독교 청년회와 미국 선교사들에 의해 국내에 알려졌습니다. 민족 자결주의의 영향으로 독립운동의 당위성에 고무되어 있던 차에 건강했던 고종 황제가 천구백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 갑자기 붕어하자 일제의 고종 독살설이 민중들 사이에서 널리 퍼져나가면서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날 분위기가 조성되었던 것입니다.